진짜 나를 영혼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영과 혼이 있는데 영과 영은 또 어떻게 생각해야 되고 혼은 또 어떻게 생각해야 되고 그거를 어떻게 분리해서 생각해야 되나 그거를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자, 우리가 영, 혼백, 혼백이라고 그러잖아. 혼백.
네.
어? 죽으면 혼백이 흩어진다는 말을 이제 어르신들이 자주 쓰시는데, 영, 혼백을 우리가 삼위일체라고 보면 돼. 삼위일체. 하늘과 땅과 사람이 합쳐지는 게 우리란 말이에요. 인간. 어? 영은 우주 섭리인 하나님. 혼은 개성을 갖고 있는 나의 마음 파동. 혼. 어? 혼의 마음을 실행하는 게 백, 육신. 자, 마음이 어디 있느냐? 세포 하나하나가 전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마음은 하나님하고 나하고 별개로 인식하는 이원성이란 말이에요. 상대계를 창조하는, 상대계를 두려움과 사랑으로 볼 수 있는 관점을 제공하는 게 혼이야. 관점. 자, 세상이 하나님하고 딱 합쳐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자, 하나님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 그지? 자, 본인이 숨 쉬고 살잖아. 본인이 숨을 쉬고 사는데 공기를 의심해 본 적이 있어, 없어? 없지. 똑같아. 자, 공기라는 게 늘, 자, 지구상 어디 가나 존재해. 어? 근데 공기가 희박하면 벌써 헐떡거리잖아. 어? 높은 고도가 높아지면 공기가 희박해. 근데 낮은 데 있으면 우리가 공기의 혜택을 너무나 완벽하게 보고 산단 말이지. 의심할 필요성이 없어. 그지? 산소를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리고 내가 부모 밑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의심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다. 왜? 나한테는 엄마 아버지가 이 육신을 가지고 태어나게끔 만들어줬으니까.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는 우리가 의심도 안 생기고 두려움도 안 생겨. 죄의식도 안 생겨. 그냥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 자, 하나님도 우리가 두려움과 의심을 싹 몰아내가지고 내면에 있는 신성이 내 안에서 확 드러나면 어떻게 산소랑 똑같은 존재로 변하는 거예요.
자, 있는 것을 찾을 필요가 있을까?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어떻게 해요? 없다고 내가 보기 때문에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그지? 본인도 하나님이 있다고 내가 확실한 <laughs> 믿음을 가진다면 굳이 찾을 이유가 없어. 그지? 찾을 이유가 없는 것은 당연히 있는 거야. 그냥 존재 자체라고. 존재. 그냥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 영혼백은 영이 하나님이란 말이야. 하나님은 개념화된 우주 섭리의 에너지 장이야. 근데 분화가 이게 개별적으로 빅뱅을 통해서 빵 하고 터지는 순간 하나의 에너지 장, 한 점이 무극이 꽝 터지면 태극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원성으로 갈라지는 게 동양의 음과 양사상이라는 말이에요. 그게 영혼이야. 근데 갈라져. 그러면 시공간이 시간과 공간이 생겨. 갈라지면. 그러면 시간과 공간이 생기면서 물질우주가 탄생한단 말이야. 자, 원자가 에너지장이 결합하고 결합하고 결국은 우리의 지구에 살 수 있는 행성이 만들어지는 건 말이야. 시공간에 가서. 그게 우주를 쫙 어마어마한 에너지장이 펼쳐지면서 많은 행성이 우주에 펼쳐져 있는 거란 말이야. 이게 밤하늘의 별을 보란 말이야. 별이 반짝반짝 빛나. 그게 하나의 자, 전부 지구마냥 에너지 덩어리란 말이야. 에너지 덩어리. 그게 무한하게 펼쳐 있는 게 우주 공간이야. 시작도 끝도 없게. 근데 우리가 눈으로 본단 말이야, 이걸. 자, 영혼백이라는 것은 우리가 영혼백이기 때문에 이게 몸과 마음과 영혼이 삼위일체돼서 영은 개념 덩어리를 있고, 자, 혼은 개념이 분화돼서 다양성을 만들 수 있는 에너지장의 느낌을 전해주는 게 육신이란 말이야. 육신이 없으면 느낌을 승화시킬 수가 없어. 만약에 영혼만 있으면 어떻게 해? 마음을 써가지고 표현할 길이 없잖아. 표현할 길이 없어. 그러니까 표현할 길을 찾다 보니까 육신화돼서 우리가 행동을 통해서 희노애락 5, 6, 7정에 자, 섭리의 다양성을 구현하는 게 개성을 표현하는 거야. 본인도 우주의 유일한 존재요. 나도 우주의 유일한 존재야. 그렇지? 다 개성이 있어. 생각하는 게 다 틀려. 근데 단백질 육신을 가지고 있는 육신이야. 그런데 안에 있는 내면에 있는 영혼도 전부 독창성이 있는 우주를 자기가 경험하는 거야. 자, 영혼백이 뭐를 뜻하느냐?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분화해서 독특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창조 능력 많이 복제를 해가지고 개성을 부여하는 힘이 영혼이야.
자, 나 자신을 계속 복제해가지고 세포 분열을 확장해서 개성이 있는 하나의 생명체를 계속 곤충, 식물, 인간, 그리고 그 진동수에 따라서 다양한 생명 반응을 만들어내서 끊임없이 확장 재해석해서 새로운 느낌 에너지장을 무한 반복 재생해서 만들 수 있는 이 섭리가 영혼백의 섭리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성장하면 우주 섭리를 점점 점점 빠른 속도로 자각하는 과정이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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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 속도를 낮추면 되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망각하는 체계야. 곤충이나 식물이나 동물은 자기 자신을 못 보고 망각에 늪에서 본능, 주어진 에너지 장의 주기와 패턴으로만 살 수밖에 없어. 이걸 역행하는 방법이 없다고. 그런데 인간은 자유의지라는 것을 통해서 자기가 자기를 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역행할 수도 있어. 부정적으로 하나님을 멀게 새로운 각도로 이해할 수 있는 게 이게 마이너스 파동이란 말이야. 플러스 파동은 자, 긍정적인 파동, 마이너스 파동은 부정적인 파동이야. 그러니까 긍정적인 체험과 부정적인 체험을 양면성을 계속 죽음과 삶을 통해서 체험하는 과정에서 조화스럽게 균형 잡혀가는 과정이 우리의 삶이란 말이야. 이게 누적되고 누적되면은 영혼의 어떻게 진화가 일어나서 어떻게 우주 섭리를 무지에서 자각으로 가는, 망각의 늪에서 자각으로 가는 과정을 우리가 수행자의 과정을 거쳐서 깨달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 혼, 백 이 삼위일체 사상이 동양에서 일석삼극, 하나에서 그게 세 개로 갈라져서 천지인으로 나눠졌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끊임없이 무한 확장, 지수화풍으로 자, 생장 소멸을 하는 거란 말이야. 한번 성장했다가 확장하고, 그 다음에 수축했다가 이게 오그라들고, 우리가 사계절이 순환하는 이치랑 똑같은 거예요. 자, 우주도 주기와 패턴으로 움직여. 인간도 주기와 패턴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 근데 인간의 에고와 까르마, 관념, 이게 혼의 진동은 어떻게, 이걸 역행하려고 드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해볼 수 있는 창조력의 재편성의 기회를 주는 거란 말이에요. 새로운 각도로 눈을 뜨게 해주는 거. 새로운 각도에 눈을 뜨게 해주는 게 우리가 내면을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면 깊숙이 들어가고, 아, 내 안에 모든 삼라만상의 자연의식이 다 있다야, 다 있다. 그래, 에고를 전부 없앨 수가 없어. 에고를 뒤바뀌어서 생각하는 의식이 깨달음이란 말이야.
내 안에 있는 모든 에고를 없앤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근데 에고를 큰 상처, 본인 같은 경우는 심장이 오그라든 마음의 상처가 많단 말이야. 이 상처를 덜고 덜고 덜어서 이 에너지가 분해가 되면 심장 안에서 내가 영혼이 이렇게 자각하는 증상이, 자각하는 느낌이 커진단 말이야. 그러면 생각이 전환이 빨리 되는 거야. 발상의 전환이. 그리고 느낌이 온단 말이야. 그전까지는 체험이 힘들다야, 힘들다. 그지? 힘들다, 고통스럽다. 이 육신을 가지고 살아온 체험이. 근데 체험이 힘들다, 고통스럽단 말이야. 근데 이걸 승화를 못 시킨 거야. 가슴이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내가 얘기를 하면 가슴이 변하고 변하면 느낌을 승화시켜준단 말이야. 힘들다, 고통스럽다를 어떻게 해. 이것을 느낌이 승화되면 하나님의 섭리로 아, 이런 게 하나님의 창조이구나. 이런 게 나한테는 기회구나라는 느낌으로 와가지고 확장 해석할 수 있는 변화를 해준다는 거야. 그게 변화가 뭐냐? 하나님 감사합니다가 된단 말이야. 감사합니다. 이 개체화된 영혼을 주셔서 이만한 다양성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대부분이 가슴이 확장되면 눈물 빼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드리고 운단 말이지. 왜 그런 현상이 생기냐? 자기가 가슴이 열리면 열릴수록 되게 인식이 바뀌어. 인식이 어떻게 바뀌냐?